안녕하세요. 홈트아재 양디입니다. 예, 제가 주말을 보내고 다시 이제 월요일이 돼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려고 그러는데요. 주말에 몸 좋으신 분들을 좀 뵀어요. 그 바람에 상당히 자극이 받은 상태고. <laughs> 자, 오늘은 가슴 운동, 그 다음에 삼두, 그 다음에 복근 운동 순으로 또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현재는 스트레칭만 한 상태고요. 이제 웜업을 조금 이제 진행할 예정이에요. 자, 웜업 같은 경우는 가벼운 무게로 20개씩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동작을 쉬는 시간 없이 연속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가벼운 무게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살짝 무거운 무게로 했더니 마지막에 자세가 다 무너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좀 가벼운 무게로 해가지고 쉬는 시간 없이 20개씩, 그러니까 총 60개를 친다고 생각하시고 해주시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상단부 이제 가슴 윗부분을 이제 할 건데, 어떤 논문을 바탕으로 하는 유튜버가 있어요. 그 유튜버 보니까 높이 각도 조절을 15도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피트니스 센터, 그러니까 헬스장 같은 경우는 거의 한 45도 정도 누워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봐가지고 자극점이 많이 오시는 그 각도로 유지해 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량 같은 경우는 8에서 12회 정도 자세 안 무너지고 8에서 12회 정도 할 수 있는 중량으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트 수는 저는 언제나 똑같이 3세트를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나중에 돼가지고 이제 힘이 좀 붙는다 그러면 4세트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동작은 가슴 가운데 상중하에서 중간 라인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벤치 높이는 평벤치, 그냥 일자 180도 그냥 일자 벤치에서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주의사항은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어깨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보시면 견갑은 내리고 후인 하강 한 상태에서, 후인 하강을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가슴이 앞으로 내밀어지거든요. 내민 상태에서 각도도 보시면 45도 각도 정도에서 뻗을 때는 정각 딱 일자가 되게끔 뻗어주시고, 내릴 때 다시 45도 각도.
뻗을 때는 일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중량은 마찬가지로 8에서 12회 정도 할 수 있는 중량, 최소 8회, 그 다음에 최대 12회 정도 할 수 있는 중량으로 해서 맞춰갖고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3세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세 번째 동작은 가슴 하단부 이제 운동을 하는데, 가장 좋은 운동은 얘기 들어보니까 딥스라고 그래요. 이제 평행봉 같은 데 매달려 갖고 이런 식으로 눌러주는 동작인데, 그거 같은 경우 자기 체중을 버텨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거기까지 힘이 안 붙어 갖고 저는 인클라인 벤치를 이제 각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낮춰놓고 밑으로 낮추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덤벨로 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건 것 같아요. 하단부 할 때는 엎드려 이제 거꾸로 이제 누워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깨가 올라갈 수 있어요. 어깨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깨를 최대한 내려준 상태에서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밀어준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네 번째 동작 같은 경우는 이제 똑같이 일자형 벤치, 그러니까 평벤치로 만들어 놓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올라갔을 땐 이 상태가 되고요. 내려가실 때는 이런 식으로 벌려가지고 대흉근을 옆으로 벌린다고 쫙 찢는다고 생각 들 정도로 이런 식으로 늘려요. 근데 팔을 이런 식으로 벌려버리게 되면 잘못하면 어깨나 이런 부분에 이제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하실 때 팔을 살짝 안쪽으로 팔꿈치를 좀 접어준 상태로 그 다음에 올리시면 돼요. 자, 가슴 운동은 끝났고 이제 삼두 진행해 볼게요. 삼두는 언제나 똑같이 탄력 밴드를 이용해서 우선 삼두 우선 자극을 한번 해볼게요. 다음 삼두 운동 같은 경우는 일명 바벨 컬이라고 불리우는 건데, 원래는 이 중량이 바깥으로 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평벤치에 누워서 이런 식으로 들어주는 운동인데, 자극하는 운동인데, 저는 이걸로 한번 자극을 한번 줘볼게요. 자, 마무리 이제 동작으로 복근 운동 할 건데, 턱걸이를 이용해서 행잉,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knee up hanging이에요. Hanging knee up인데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하시면 좀 더 안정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레그 레이즈, 그러니까 다리를 핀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그러면 이제 허리하고 이 대퇴부 쪽에 오히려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복근에만 힘을 주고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운동도 끝났고요. 같이 득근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가슴 운동, 복근 운동, 삼두 운동 하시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